안녕하세요. 걸어가는 길 원동미입니다. 이곳은 오늘 하루를 살아내고 또 내일을 살아갈 우리들에게 그날 그날 일어났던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는 공간입니다. 우리들의 이야기라면 어떤 이야기든지 좋아요. 잠시 후 다시 오겠습니다. 제목 첫눈 오는 날과 바바리맨. 알람벨이 울려도 소리를 끄고 다시 누워 꼼짝을 하지 않았습니다. 일어나서 남편 출근과 아이들 출근 인사를 해주어야 하는데 눈꺼풀은 쇳덩이를 달아놓은 것 같습니다. 점점 게으르고 불성실한 엄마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방문 밖이 너무 조용해 시간을 보니 아침 9시. 모두 출근을 하고 강아지만 제 방문을 박박 긁는 소리가 엄마 그만 자고 일어나, 나 아침 줘, 놀아줘 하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. 뒤늦게 미안한 마음으로 벌떡 일어나 강아지 밥 주고 청소하며 잠시 창문을 열어보았습니다. 와, 눈이다. 첫눈이다. 첫눈으로 한방눈이 오네. 우와. 식구들 출퇴근길 걱정이 되면서도 제 마음은 환해지는 것 같습니다. 잠깐 새 동네는 크리스마스 카드처럼 하얗게 되었습니다. 예쁜 설경과 따뜻한 커피 한 잔, 그리고 잔잔한 음악. 이런 순간에 빠질 수 없는 아주 잘 숙성된 묵은지 같은 옛 추억이 저를 미소 짓게 합니다. 35년 전 그날도 오늘처럼 첫눈에 한방눈이 내렸습니다. 회사에선 여기저기서 눈이 온다고 시끌벅적했습니다. 여직원들은 어딘가로 전화를 하기도 했고 또 전화를 받으며 비비 몸을 꼬기도 했습니다. 퇴근 시간이 1시간이나 남았는데 벌써 화장을 고치고 책상 정리들을 합니다. 옆방 언니는 제게 와서 미스김은 오늘 약속 없어? 하고 묻는 말이 난 약속 있는데 지금 나갈 건데 하고 자랑하는 것처럼 들렸습니다.
저는 이런 날 아무도 제게 전화하지 않는 것이 은근히 자존심 상했습니다. 어쩜 아무도 전화를 하지 않을까? 얘네들도 다 데이트를 하나? 어쩜 그렇게 매일 전화하던 남자들, 여자들 오늘은 모두 깜깜이 무소식이네. 너무한 거 아니야? 하고 투덜대고 있었습니다. 바로 그때 반가운 전화벨이 울렸습니다. 그 전화벨에 갑자기 저는 가슴이 두근거리고 저도 모르게 목소리를 가다듬고 있었습니다. 저는 과장님실입니다 하고 말을 하니 전화기 너머에서는 약간의 시끄러운 소리만 들릴 뿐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. 저는 다시 여보세요 하고 말하니 전화기 속에서 머뭇거리는 낯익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저 이종군입니다. 오늘 혹시 시간 되시나요? 저는 아, 예 하고 대답하니 저 역에서 기다릴게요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. 사실 썩 반가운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꽝 대신 닭이라고 첫눈도 오고 하니 나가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옆방 언니 들으란 듯이 탁탁 소리를 내며 퇴근 준비를 했고 잠시 후에 사무실 문을 탁 닫고 나왔습니다. 가벼운 발걸음으로 버스 정류장을 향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참 멋도 없고 무드도 없고 말주변도 없는 사람, 그런 사람, 하필 이 사람한테 오늘 연락이 올 게 뭐람. 이왕이면 좀 더 괜찮은 사람 없나? 아, 맞다. 그 사람도 있었는데? 하며 버스를 타고 역으로 향했습니다. 눈길이라 약속 시간이 조금 늦어져서 혹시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사람은 약속을 하면 1시간 전부터 나와 제가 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기 때문에 혹시 오늘도 1시간을 먼저 나왔다면 지금은 동태가 됐을지 모르기 때문입니다. 다른 사람처럼 다방에서 만나면 좋은데 꼭 역 앞에서 다방 앞에서만 만나자는 그 사람이 조금 불편했습니다. 하지만 주머니 사정이 넉넉치 않아 그런 것 같아 모르는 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때 제 눈앞에 큰 키에 단화를 신고 밤색 기지바지와 밤색 넥타이를 메고 회색 긴 바바리를 입고 있는 눈사람이 되어 있는 그런 사람이 두리번거리는 것을 보았습니다.
저는 손을 들어 인사를 하고 그 사람을 향해 다가갔습니다. 그런데 보자마자 저에게 반쯤 열린 바바리 속으로 손을 넣어보라고 했습니다. 저는 싫다는 듯 머뭇거리니 그 사람은 조금 아쉬워하며 바바리를 활짝 열어보였습니다. 순간 프리지아 꽃향이 제 주위를 가득 채웠습니다. 빨갛게 부은 듯 얼어버린 손이 활짝 열린 바바리 속에 하얀 안개꽃과 노란색 프리지아 꽃이 그 사람 몸을 감싸고 있었습니다. 그 사람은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. 혹시 꽃이 찌그러질까 손으로 바바리 단추를 반 열고 꼭 잡고 있었어요. 꼭 꽃 안 찌그러졌죠? 순간 저도 모르게 활짝 웃고 말았습니다. 무드가 없어도 말주변이 없어도 주머니가 비어도 멋져 보였습니다. 지나가는 말로 했던 좋아하는 꽃을 기억해줬고 그 꽃을 1시간 전에 사서 기다리고 있었다는 그 사람, 정말 그 자체만으로도 저를 감동시키기에는 충분했습니다. 그 남자는 제가 좋아하는 안개꽃과 노란색 프리지아 꽃을 눈과 함께 선물해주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. 그 순간 그 남자가 그 어떤 연예인보다도 더 멋져 보였습니다. 그 멋진 남자의 이벤트 아닌 이벤트는 성공을 했고 저는 그렇게 35년째 술안주와 밥상을 차리면서 푸바오 닮은 통통한 예쁜 두 딸의 엄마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 미국 호프대학 심리학 석좌 교수인 데이비드 지 마이어스는 동등한 입장에서 서로 이끌어주고 평생 허물없이 지낼 수 있는 가장 친한 친구보다 행복을 예측할 수 있는 자태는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. 여기서 친구는 부부를 말한다고 하네요. 결혼은 행복으로 가는 문을 연 것에 불과하다고 합니다. 이후 부부가 걸어가는 길에는 예상치 못한 많은 어려움과 걸림돌이 즐비하고 그 많은 일들을 피하고 극복하기 위해선 부단한 노력이 필요하죠.
행복은 보장되는 것이 아닌 노력하는 것은 아닐까요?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